1번이요. 1차 함수 요거 형태가 그래프가 있는데 요거를 지난대. 이 그래프가 이거를 지난대. 그럼 여기를 대입하면 되죠. 여기다가 A에다가 요렇게 대입하시고요. 그 다음에 Y에다가 요렇게 대입하면 얘는 A제곱 3A 플러스 3이고 얘 넘어오면 요렇게 들어가죠. 는요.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 요거 나오잖아. A는 2, A는 1 나오고요. 마이너스 플러스 해서 얘는 A가 2고 마이너스 1인데 3, 4분면을 지나지 않아요 라는 건, 자 얘가 그치? 얘가 반드시 어딜 지나는 거야? 3이라는 i를 지나겠죠? Y 절편이니까. 그럼 여기를 지나는데 3, 4분면은 1, 2, 3, 4니까 여기를 안 지나야 된다는 얘기잖아. 그러면 요렇게 들어가면 어때? 가능하죠? 근데 플러스로 돼버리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우리는 기울기가 뭐가 돼야 돼? 음수. 그렇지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. 됐어? 자, 그렇게 상수 A네. 그래서 답은 3번. 이렇게 하시면 되죠.